3장 우리의 가정은 하늘의 부르심을 함께 받은 거룩한 가정으로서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깊이 생각할 것을 선포합니다. 예수님은 모세보다 더욱 영광을 받으시는 분이심을 선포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집 위에 계신 주인이시고 우리는 그의 집이니 우리 가정은 그리스도께 대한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견고히 잡을 것을 선포합니다. 우리의 가정은 주님의 음성을 들을 때 마음을 강팍하게 하지 않을 것을 선포합니다. 우리의 가정은 광야에서 조상들이 시험한 것처럼 하나님을 노하게 하거나 불순종하지 않고 믿음으로 주님을 따를 것을 선포합니다. 우리의 가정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집에 참여한 자로서 끝까지 견고한 믿음을 지킬 것을 선포합니다. 믿지 아니하여 광야에서 멸망한 자들처럼 되지 않도록 경계하며 두려움으로 믿음을 지킬 것을 선포합니다. 우리의 가정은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갈 수 있도록 순종과 믿음의 삶을 살아갈 것을 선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